예, 패밀리.
예진아, 우리 어디 가고 있죠?
우리는 지금 아니, 부산에 가고 있어요.
경주. 부산 아니고 경주 가거든요.
엄마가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음, 경주 가고 있어요. 우리 운전기사.
코로나 시대 휴게, 휴게소 이용 방법.
핫도그. 연이 먹을 거예요?
네.
잠시 휴게소도 쉬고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안 돼. 어, 삼켜.
워터파크만 빼고 다 한다.
워터파크는 지금 하면 얼어 죽지.
죽어.
여기 이 방의 특징은 소리가 엄청나게 울린다는 거야. 이 방은 바로 노래방이야. 자동 에코.
이젠 다른 데 가자. 뛰고 싶다. 뛰고 싶다.
연이도 찍어주세요.
아빠 봐요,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코 어디 있어?
안 돼요, 연아.
오!
위에, 위에.
오! 와!
<laughs> 이래도 막 박수 치고 있는 거야? 어, 박수 예언이.
아유, 귀여워! 귀여워! 또 한다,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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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박수, 박수! 박수!
아!
우리 예림이 좀 보여줘봐. 예림아.
나올까?
아니, 배 그거 눌러주라고.
눌러줘. 나는 <laughs> 예리 보여주려고 했어.
아니, 배를 까. 아, 좋다. 너무 따뜻하다. 예린아, 가자, 가자. 이제 예쁜지, 예쁜지, 예쁜지. <laughs> 예진아, 여기 보세요. 멀리서 찍어줘. 자세히 봐봐, 자세히. 원샷 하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요렇게 가면 되나봐.
이쪽 가자.
음. 근데 헤엄쳐 가고 싶다. 되게 머네. 음, 뭔가 느낌이 되게 멋있어.
예언아, 우리 여기서 찍어보자.
엄마 여기 앉아.
예언아, 하부 하부?
음.
야, 여기 보세요, 예언아. 예언아, 이거 뭐예요, 여기 안에? 쪽쪽쪽. <laughs> 어우, 예언이랑 사진 찍기가 힘들어, 참. 예언아 봐. 예언아, 이거 보세요. 아, 예쁘다.
네.
저기 계단 올라가는 거 힘들었어. 내려왔는데 엉망 찍어.
계단 없는데?
저기는 계단이 아니라 언덕 아니야?
난 계단이야.
계단 없잖아.
그건 무슨 말이야? 나, 나는 계단이라는 거는 뭐, 뭐야?
계단.
자기만의 언어야?
나는 계단이라고 생각해.
알았어?
괜히 뭔지 알지? 자기 말,
잘했다.
어, 어.
자기 말 그 틀렸다고 말하겠어.
나무에서 옥수수가 떨어졌나 봐요.
누가 먹었나 봐요.
아니에요. 나무에서 떨어진 거예요.
누가 먹어서 그냥 버리겠지.
예진아, 옥수수 나무 있는 거 몰라?
알아, 알아. 알았어.
가자, 예진아. 갈 길이 멀다.
엔드 체크.
또 몇 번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예. 하는 거야, 검은색 하나. 자, 이쪽 왔을까? 기와 하나 가지고. 이리 와. 자, 일로 와.
아빠, 음, 옛날 글씨로 쓰지 마.
옛날 글씨라는 게 뭐야?
한자야?
한자?
한자 같은 거.
알았어, 알았어.
쳐다보고 있어.
어, 왜 표정이.
세상에.
경주 이씨, 아 뭐야 이씨야 이게?
음.
아 뭐야 이상해.
아니에요?
이게, 이게 우리 이씨가 이거예요. 며칠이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예림이가 태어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순산하기를 가장 원하고, 어, 순산 저기 조그맣게 적어놨거든요.
경주 이씨 익세공팔 이준석 이엄지 이혜진 이예원 이예림 주매 모두 건강하고 서로 사랑하며 평생 행복한 길. 저는 공주성에서 살고 싶어요.
공주성? 우리 육 세 언니는 공주성에서 살고 싶다는 소원을 기와에 적었습니다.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안 아프게 애 낳자. 좀 앉아.
여기 보세요. 여기 카메라 보세요. 여기 얼굴 보여줄게.
뭐?
음.
엄마 안녕. 안녕.
아니야.
엄마.
어, 예원이 밟으면 안 돼요. 소원 빌었어요? 여기서 소원 비는 거야.
거란 데서 빌었어.
빌었어요? 레인은요? 소원 안 빌었어요? 소원, 소원 빌면 이루어지는 곳이야.
가자. 와. 여기 뭐라고 써있어? 예, 패밀리.
이거 옛날에 왕자가 살던 성인데 그 성의 호수야. 호수를 만든 거예요.
거미 하나도 없거든. 거미줄이 어디?
저쪽으로 가보자, 우리.
아, 저거 참 안 돼.
어, 저 원래 오케이. 카메라 보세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Flashback.
레인은요?
아니.
소원 안 빌었어요? 소원, 소원 빌면 이루어지는 곳이야.
잘못다.
차에 있겠지. 차에 있는 거예요. 무슨 소원 빌었어요?
나는 안 말해줘.
아, 그래. 준내 어린이는 무슨 소원 빌었어요?
나도 안 말해. 나 안 말해줘.
안 말해줘요? 얘, 예지도 말 안 해줄 거예요?
응.
다보탑에 소원을 빈 거예요? 자, 소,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한 번 더 빌어.
두 어린이.
Tomorrow.
와, 이쁘다. 엄마 전생에 여기 궁에 살았던 것 같아. 이 다리를 지나간 것 같은 기억이 나. 엄마 왕비였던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예진아?
가자. 저쪽으로.
징검다리 건널 때 아빠 사진 잘 찍어, 이쁘게.
카메라 봐.
웃어요.
표정만 예쁘게.
조심해!
<laughs>
다 젖었어, 예진아?
봐봐.
다 젖었어.
양말까지 나왔어.
<laughs> 아니, 이 봐봐. 여기 봐봐. 이 많은 데서 <laughs> 여기다가 발을 턱 하고.
아빠가 한번 들어가 볼래요?
<laughs>
오면, 오면 다시 하면 돼.
아니야, 이렇게 가만히 와야 돼, 가만히 와야 돼. 이제 너 양말이랑 신발 파는 사람 같아.